죽었. 글쓴이 이강성. 수탉이 죽었. 무엇을 잘못 먹었을까? 다른 다들 멀쩡하다. 혹시 닭을 해치는 동물이 밤새 찾아왔나? 암컷을 지킨다고 혼자서 싸워서 희생을 당했나? 닭장을 둘러보아도 멀쩡하고 한바탕 했으면 날개가 빠지고 피를 흘리는 흔적이 있을 것이다. 그러기에는 닭장이 너무나 깨끗하다. 죽은 수탉을 보아도 상처가 없이 그저 고개를 늘어뜨리고 땅바닥에 쓰러져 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이해가 가지 않는다. 왜 죽었을까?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 때문일 것이다. 수탉 한 마리 암닭이 20마리이다. 혼자서 주인을 위해 유정란을 만들려면 처음에는 괜찮았겠지만은 날이 지날수록 힘들었을 것이다. 다 유정란을 만들지 않아도 되는데 오로지 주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에너지가 다 소진되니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쓰러져 고개를 숙이고 땅바닥에 처박은 것이다. 우리 내에는 계란을 먹을 때마다 이것은 유정란이란 생각에 건강에 좋고 일반 가게에서 파는 계란과 달라 하면서 보약처럼 매일 먹었다. 그럴 때마다 힘이 나는 기분이었다. 계란이 워낙 많아 늘 남아돌았다. 찾아오는 손님에게 선물도 하였다. 이것은 유정란이에요. 유정란이란 말을 꼭 한다. 사람들은 닭장을 둘러보며 머리에 제법 큰 빨간 벼슬이 달린 수탉을 꼭 본다. 우리 집 수탉은 다른 집 수탉과 다르다. 털이 하얀 청개이다. 마치 귀공자처럼 생겼다. 처음 청란 계란이 시중에 나왔을 때는 한 개에 자그마치 5,000원이다. 나는 워낙 비싸서 누가 사 먹을까 생각했는데 건강에 좋다고 하니 수요자가 많았다. 우리 집 계란은 청개이고 유정란이단 말이다. 받아가는 손님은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른다. 나는 손자들이 오면은 청란을 꼭 먹인다.
이 계란을 봐도 일반 계란과 다르다. 크기는 좀 적지만은 푸른 빛깔을 띤 푸른 색이 있다. 나는 청란을 먹을 때 계란을 컵에 넣고 끓는 물을 붓고 후루룩 마신다. 그리고 나면은 마치 힘이 불끈 솟는 것 같았다. 원래 수탉이 두 마리였다. 수람닭을 차지하겠다고 경쟁이 그때는 대단하였다. 그 결과 암닭의 등에 털이 빠져 보기가 매우 흉했다. 그래서 한 마리를 없애기로 하였다. 어느 놈을 없앨까 생각하니 고민이다. 한동안 두고 보기로 하고 또 미루었다. 그러나 점점 심하게 암탉이 고통을 당하는 것 같아 결심을 하였다. 그중 이놈이 암탉을 워낙 좋아하는 것 같아서 두기로 하였다. 그 이후로 암탉은 빠졌던 털이 나기 시작하니 보기가 좋았다. 나는 잘했다고 생각을 하였다. 수탉이 두 마리일 때는 서로 경쟁을 하였는데, 그리고 암탉은 달아나고 수탉은 쫓아간다고 닭장이 늘 소란스러웠다. 경쟁자가 없으니 닭장이 더 이상 소란하지 않았다. 혼자서 모두 차지하게 되었으니 나는 수탉이 좋아할 줄 알았는데 상황은 달랐다. 혼자 주인을 위해서 유정란을 만들기에는 한계가 있었다. 나는 수탉을 묻어주면서 너 때문에 유정란이라고 좋아했는데 그동안 우리 내일을 위해 유정란을 만든다고 힘이 들었는 줄 몰라서 미안하고 그리고 고마웠다.